천재 AI 디지털 교과서 초등 영어 수업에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선생님에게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대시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수업에 바로 사용하도록 교과서 학습 순서에 맞춰 수업 차시가 이미 구성되어 있어요. 선생님의 오늘 해야 할 일 목록도 편리하게 확인이 가능하고 수업 진행에 도움이 되도록 우리 반 학생들의 기분까지 한 번에 파악할 수 있어요. 우리 반 전체 지난 수업에 대한 형성평가 결과 분석, 오답 문제 현황과 우리 반 수준에 맞는 AI 맞춤 학습 콘텐츠도 보실 수 있어요. 반 전체의 단원 성취 현황으로 잘하는 단원과 보완이 필요한 단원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요. AI 진단 평가 결과 분석으로 학생의 학습 속도를 확인하고 AI 맞춤 학습을 제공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학생에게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대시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설정한 오늘의 우리 반 수업에 대한 학습을 진행할 수 있어요. 학생을 위한 AI 튜터 기능은 다양한 형태로 학습에 도움을 줘요. AI 진단 평가를 본 결과에 따라 에이아이가 학생에게 수준별 맞춤 학습을 자동으로 제공합니다. 선생님이 추천하는 학습을 진행할 수도 있고 선생님이 배포한 과제와 과제 수행 상태 그리고 AI 진단 평가 결과도 확인할 수 있어요. 학생의 적극적인 수업 참여 동기부여를 위해 학생은 선생님의 칭찬 도장 개수를 확인할 수 있고 나의 기분 상태를 변경할 수도 있어요. 보상으로 받은 포인트를 이용해 나만의 아바타와 공간 꾸미기도 할 수 있어요. 진단 평가를 진행해 볼까요? 진단 평가 후에는 선생님이 채점해주지 않아도 자동 채점으로 평가 결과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학생의 진단 평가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선생님은 학생의 평가를 일일이 채점하지 않아도 우리 반 진단 평가 결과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요. 원클릭 학습 설정 메뉴로 선생님은 수업의 순서를 수정할 수 있고 선생님 자료로 수업하고 싶다면 문서, 동영상, 게시물 등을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선생님이 재구성한 수업은 학생 AI 디지털 교과서에 바로 적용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학생에게는 선생님이 재구성한 수업이 바로 반영되어 나타나요. AI 쓰기 활동은 키보드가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을 위해 펜을 이용한 쓰기 연습을 할 수 있으며 이런 재미있는 활동을 통해 쓰기 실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말하기 수업에는 선생님이 직접 한 명 한 명 발음 평가를 해주지 않아도 에이아이 음성평가 기술이 학생의 발음을 분석하고 결과도 바로 확인이 가능해요.
Good evening.
선생님은 수업 중 집중 모드를 통해 전체 학생이 같은 화면을 보도록 설정할 수 있어요. 선생님이랑 동일한 화면으로 이동했네요. 교과서 학습창에서는 노트 기능으로 바로 필기를 할 수 있어요. 학생이 필기한 내용은 선생님이 학생을 일일이 확인하지 않아도 선생님 화면에서 실시간으로 한눈에 모니터링 할 수 있어요. 수업 진행 시 선생님을 도와주는 다양한 보조 도구들을 통해 선생님은 학생들과 수업에 더욱 집중할 수 있어요. 협력 학습을 위해 우리 반 학생들의 의견을 학급 칠판에서 공유할 수 있어요. 과제 메뉴에서는 아이들의 모둠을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데요. 선생님은 수동으로 학습자 수준에 따라 선생님이 원하시는 모둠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자동 모둠 구성으로 다양한 수준의 학생들이 함께 모여 모둠 활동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모둠 게시판에서는 선생님이 나눠준 모둠별로 모둠원 각자의 자료를 공유하고 의견을 나눠 소통 역량을 키울 수 있어요. 에이아이 튜터 기능 중 하나인 에이아이 챗봇은 학습 중 모르는 부분에 대한 질문에 바로 답을 해줘요. 학생들은 학습창에서 영어 단어 사전과 같은 수업 보조 도구를 사용할 수 있어요. 수업 후에는 형성평가나 단원평가 등의 평가를 진행해요. 평가를 본 후에는 선생님의 채점을 기다리지 않아도 에이아이가 채점하고 분석해서 평가 결과를 리포트로 상세하게 제공해요. 평가마다 내가 틀린 문항만 모아줘서 오답 노트로 자기주도 학습과 학습을 스스로 체크할 수 있어요. 학습 리포트는 학생의 학습 전체에 대한 종합적인 분석 결과를 제공해서 학생의 취약점이나 그에 대한 전략도 제공해 줍니다. 선생님은 학급 전체의 종합평가와 학생 개인의 평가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에이아이 보조교사 기능 중 하나로 학생 개개인마다 일일이 채점하는 수고를 덜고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채점해서 우리 반 전체의 평가 결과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전체적인 결과뿐 아니라 성취도에 따른 개별 학생의 상세 리포트도 확인이 가능하고 에이아이가 학생 개개인의 취약점과 그에 따른 솔루션을 선생님에게 추천해 줍니다.
나의 학습 수준을 확인하기 위해 AI 진단 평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AI 진단 평가를 본 결과에 따라 에이아이가 학생에게 수준별 맞춤 학습을 제공해요. 학생별 맞춤 학습 경로를 AI 내비게이션으로 나만의 학습 전략을 제시해줍니다. 진단 평가를 보지 않아도 추가 학습에 렛츠 토크를 활용하여 음성인식이 적용된 말하기 학습이 가능합니다. 선생님을 위한 AI 보조교사는 반 전체에 대한 AI 학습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 AI 학습 결과에 따라 반 전체 혹은 학생 개인에게 별도의 수준별 과제를 제공할 수 있어서 성취도가 다른 학생들 각자에게 필요한 처방을 줄 수 있어요.